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앞에 보이는 비엠더블유 오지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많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실내가 한번 보여드리면요. 일반 블랙 디자인이 아닌 브라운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이 상당히 좋아하시는 컬러죠. 자, 지금 차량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따끈따끈하게 들어온 차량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고 또 외관도 화이트인 상당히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차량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비엠더블유 그란투리스모 자, 오 시리즈 아, 지티 삼십오 아이 엑스드라이브 익스클루시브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 년 십이월 이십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습니다. 차량의 연형은 이천십일 년형으로 들어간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성상 내용은 자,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일체 없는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이 차량이 이천십 년도에 출고가 된 차량이 맞나 싶을 정도로 컨디션이 엄청 좋습니다. 전차주분께서 병적으로 관리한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심지어 번호판마저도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보험 상당히 좋죠. 삼팔팔팔 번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라이트도 백화 현상 없이 상당히 투명하고요. 하단부 범퍼, 그리고 앞쪽 그릴, 본네트까지 상당히 컨디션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크롬 라인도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죠. 자, 그리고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컨디션도 쭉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측방에는 어, 카메라가 있어요. 양쪽으로 카메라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surround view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도 많이 남아 있고요. 앞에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뒷타이어가 어, 뒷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차량은 항시 사륜 기능이 들어가 있는 자, 엑스드라이브 차량입니다. 자, 외판 컨디션도 쭉 비춰드릴 건데요. 앞쪽 휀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어, 중간중간에 생활 피피에프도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콕콕 찍힐 수 있는 부분들을 다 보호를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에는 문콕도 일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와, 엄청 깔끔한 컨디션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 상단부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도어가 일반 도어가 아니고요. 이 차량이 높은 등급이라고 했죠. 자, 이렇게 살짝 걸치기만 해도 자동으로 닫히는 소프트 클로징 도어가 전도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 옵션이죠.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보여드리기 전에 뒤쪽 라인 컨디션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부 범퍼, 그리고 앞뒤에 트렁크 쪽 테일 램프까지. 자, 후면부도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고요. 그리고 트렁크는 여는 방식이 어, 이 차량이 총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일단은 한 번에 다 여는 방법. 자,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고요. 버튼 한 번으로 자동으로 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버튼을 눌렀을 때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 열리고, 그리고 가운데 걸 눌렀을 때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뒤에만 이렇게 오픈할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단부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에스유브이 대용으로도 많이 사시죠. 이렇게 해치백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뒤에가 이게 전고가 높죠. 그래서 에스유브이처럼 많은 짐들을 실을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측면 라인도 자, 외판 컨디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동일하게 생활 피피에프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판 컨디션 반대편 못지않게 자, 운전석 쪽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시트, 조수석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요. 어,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고요. 뜯어주거나 해진 부분들 없습니다. 오염된 부분들도 없고요. 연식과 키로수 대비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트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는 아래 보시면 전동 시트. 자, 이렇게 전자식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해 총 두 개가 있는 차량이고요. 키 하나는 따로 보관 중입니다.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아, 시동도 상당히 시원하고 깔끔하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어, 제가 시운전을 또 해봤어요. 해봤는데 제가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 조용하더라고요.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이 차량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자, 키로수 팔만 천육백삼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보시면은 핸들 가죽 상태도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죠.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이렇게 차간거리 조정할 수 있는 버튼까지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요 좌측에 보시면요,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있고요, 전방 추돌 방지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위쪽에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 이쪽에 보이시죠? 주황 색깔. 네, 이쪽에 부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들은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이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상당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버튼 한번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surround view, 주변에 뭐가 있는지까지 확인할 수 있는 카메라까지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각지대까지도 확인할 수 있는 카메라까지 활성화시킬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송풍구 두 개랑 간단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아래쪽엔 또 씨디 플레이어랑 즐겨찾기 버튼, 차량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등급이 가장 높은 등급이라서 통풍 기능까지 있어요. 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컵홀더 두 개랑 그리고 시가잭, 그 기어봉, 전자식 기어봉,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내리막길 저속 주행장치, 우측에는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이용하는 디아이에스 컨트롤과 각종 버튼들까지. 자, armrest 안쪽으로는 양쪽으로 열리는 양문형 armrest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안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가 있고요. 그 상단부에는 밖에서 보여드렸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에 내장재 컨디션도 보송, 보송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외관뿐만이 아니고 실내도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영상으로 천천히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석도 앞좌석 못지않게 시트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 매트는 요 실내 느낌이랑 매치를 좀 잘 시킨 것 같아요. 호일 매트도 좀 베이지 톤으로 해서 이 브라운이랑 컬러가 잘 맞게 매칭 잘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뒷좌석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 차량이 어, 이제 디자인 자체가 해치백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후석에 탑승했을 때 에스유브이에 탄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자, 앞뒤 무릎 공간이 엄청 넓고, 그리고 전고도 상당히 잘 빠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는 송풍구 두 개랑 하단부에는 또 에어컨 기능, 풀 오토 에어컨 기능이 또 있어요. 자, 이렇게 히터라든지 에어컨까지 뒤에서 조절할 수 있는 공조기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후석에 열선 기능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간단한 수납 공간이랑 시가잭 두 개, 그리고 시트 가운데에는 armrest 겸 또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 앞쪽에는 컵홀더 두 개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에는 수동식 커튼이 아니고 전자식 커튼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상당히 빵빵하죠. 이천십 년도에 출고된 차량이지만 옵션이 엄청 좋습니다. 자, 차간거리를 조정해 줄 수 있는 크루즈 컨트롤부터 해서 이렇게 통풍 시트, 그리고 후석에 공조기 기능까지 양쪽에 이렇게 전자식 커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상당히 풍부하죠. 자, 그리고 후석 내장재 컨디션 천천히 비춰드리면요. 아, 전장 부분 보송보송하고요. 시트 뒷면부도 와, 이쪽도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어요. 와, 디자인, 실내 내장재도 전체적으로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 외관 컨디션 그리고 실내 컨디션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제 말뿐만이 아니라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무조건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정도로 진짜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라든지 좀 궁금하신 점 있다고 하셔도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뭐 다른 차량이 좀 궁금하시거나 좀 둘러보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 검색하시면은 한 사만 대가량의 차량들 나오니까요. 거기서 편안하게 둘러보시고 또 마음에 드신 차량 있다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